10, 9, 8, 7, 6, 5, 4, 3, 2, 1.
2020년 가정성경학교 엠키와 떠나는 창조여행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우리가 영상으로 만나지만 모든 가정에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해주실 것을 믿고 기대해요. 온 가족이 예배와 모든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가고 가족들과 즐거운 추억을 쌓는 멋진 시간이 되기를 바래요. 이제 성경학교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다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이 아름다운 세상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해요. 이번 가정 성경학교를 통해 놀라운 하나님의 창조 이야기를 더 많이 배우고 이 세상을 아끼고 사랑하는 우리가 되겠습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처럼 좋은 날 하나님 자녀된 우리 마음을 모아 큰 소리로 축복합니다. 하늘 열리고 주의 성령 내려와 따스한 주의 발로 꼭 안아주시네. 축복해요. 널 사랑해, 널 기뻐해, 널 축복해. 주님의 자녀 된 우리. 오늘처럼 좋은 날 하나님 자녀된 우리 마음을 모아 큰 소리로 축복합니다. 하늘 열리고 주의 성령 내려와 따스한 주의 발로 꼭 안아주시네. 축복해요. 널 사랑해, 널 기뻐해, 널 축복해. 주님의 자녀 된 우리. 널 사랑해, 널 기뻐해, 널 축복해. 주님의 자녀 된 우리. 주님의 자녀 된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을 위해 세상을 만드셨어요. 어떻게 만드셨는지 우리 같이 찬양해요.
하나님은 세상을 이렇게 이렇게 만드셨어요. 첫째 밝은 빛, 둘째 하늘을, 셋째 나무를, 넷째 해와 달. 하나님은 세상을 이렇게 이렇게 만드셨어요. 다섯 물고기, 여섯 사람을, 일곱 주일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이렇게 이렇게 만드셨어요. 첫째 밝은 빛, 둘째 하늘을, 셋째 나무를, 넷째 해와 달. 하나님은 세상을 이렇게 이렇게 만드셨어요. 다섯 물고기, 여섯 사람을, 일곱 주일을 주셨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엠키와 함께 신나는 창조 여행을 떠날 거예요. 엄마, 아빠, 우리 친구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다 함께 찬양할게요. 준비됐나요? 자, 그럼 엠키와 떠나는 신나는 창조 여행으로 출발!
모두 알고 있나요? 하나님이 세상 만드신 이야기. 모두 알고 있나요? 그 하나님 이름 창조주 하나님. 지금부터 떠날까요? 창조의 세계로. 누가 우리를 인도해줄까? 엔키, 엔키, 아, 엔키. 하나님이 만드신 귀여운 공룡. 엠키와 떠나요 창조의 세계로, 창조의 여행을. 엠키와 떠나요 창조의 세계로 창조의 여행을. 하나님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하늘 땅 바다. 하나님 말씀으로 채우셨어요 해달 별 물고기. 하나님 말씀으로 불어넣었죠 아담 하와 사람. 창조주 하나님 모두 다 만드셨죠. 하나님 사랑으로 약속하셨죠 선악과 안 돼요. 하나님 사랑으로 구원하셨죠 노아 방주 타요. 하나님 사랑으로 증명하셨죠 일곱 색깔 무지개. 창조주 하나님 모두 다 사랑하죠. 모두 알고 있나요? 하나님이 세상 만드신 이야기. 모두 알고 있나요? 그 하나님 이름 창조주 하나님. 지금부터 떠날까요 창조의 세계로. 누가 우리를 인도해줄까? 엠키, 엠키, 아 엠키. 하나님이 만드신 귀여운 공룡. 엠키와 떠나요 창조의 세계로 창조의 여행을. 엠키와 떠나요 창조의 세계로 창조의 여행을. 하나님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하늘 땅 바다. 하나님 말씀으로 채우셨어요 해달 별 물고기. 하나님 말씀으로 불어넣었죠 아담 하와 사람. 창조주 하나님 모두 다 만드셨죠. 하나님 사랑으로 약속하셨죠 선악과 안 돼요. 하나님 사랑으로 구원하셨죠 노아 방주 타요. 하나님 사랑으로 증명하셨죠 일곱 색깔 무지개. 창조주 하나님 모두 다 사랑하죠. 모두 알고 있나요? 하나님이 세상 만드신 이야기. 모두 알고 있나요? 그 하나님 이름 창조주 하나님. 모두 알고 있나요?
이제 모두 자리에 앉아주세요. 오늘 성경학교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내 마음을 다해 하나님 앞에 찬양해요.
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오늘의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아멘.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창세기 2장 7절 말씀. 아멘. 다 같이 따라해 볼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아멘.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창세기 2장 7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반가워요. 성경학교가 있는 오늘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와 함께 나눌 말씀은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요예요. 다 함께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누가 세상을 만들었다고요? 하나님이요. 어떻게 만드셨을까? 하나님은 세상을 이렇게 이렇게 만드셨어요. 첫째 밝은 빛, 둘째 하늘을, 셋째 나무를, 넷째 해와 달. 하나님은 세상을 이렇게 이렇게 만드셨어요. 다섯 물고기, 여섯 사람을, 일곱 주일을 주셨습니다. 첫째 날부터 일곱째 날까지 세상을 만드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요. 그런데 어떻게 만드셨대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가 뭐지? 너무너무 궁금하지요? 목사님 따라서 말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은 말씀으로 빛도 만드셨고 하늘과 땅, 바다, 새와 물고기, 동물도 모두 만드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창조주라고 불러요. 뭐라고 부른다고요? 창조주요. 하나님은 세상을 만든 창조주. 새 나오라 하면 새 나오고 나비 나오라 하면 나비 나오지. 하나님은 세상을 만든 창조주. 고래 나오라 하면 고래 나오고 문어 나오라 하면 문어 나오지. 하나님은 세상을 만든 창조주. 토끼 나오라 하면 토끼 나오고 공룡 나오라 하면 공룡 나오지. 우와, 창조주 하나님 정말 멋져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생겼어요. 그런데 말씀으로만 아니라 하나님의 손으로 직접 만든 것이 있었어요. 바로 사람이에요. 누구라고요? 사람이요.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하나님은 사람을 직접 만드셨어요. 흙으로 조물조물 빚은 후에 코에 하나님의 숨인 생기를 후 하고 불어넣었더니 살아 움직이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 중에 최고의 작품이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이 너무너무 좋아하셨어요. 누가 최고의 작품이래요? 바로 사람. 우리 친구들과 엄마 아빠가 최고의 걸작품이에요. 우리 이번엔 다 함께 소리내어 찬양해 볼까요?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우와, 그렇구나. 우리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은 최고의 작품이구나. 그럼 걸작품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걸작품답게 살아야겠죠. 하나님이 최고라고 칭찬하는 친구는 어떤 모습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혹시 지금 예배 드리면서 누워있는 친구 없지요? 만일 그렇다면 빨리 바르게 앉아주세요. 그리고 목사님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은 걸작품인 우리에게 두 가지를 원하세요. 하나는 찬양과 예배를 받기 원하신대요. 그리고 하나님은 온 세상을 축복하기 원하신대요. 이 세상과 나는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주인이에요. 이 사실을 기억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시간의 주인인 하나님을 기억하며 주일을 지켜 예배해요. 그리고 내 말과 행동, 작은 습관들로부터 세상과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전해주는 걸작품인 우리 친구들 되길 축복해요. 이제 우리 예쁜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할게요.
말씀으로 세상을 만드시고 걸작품으로 사람을 만들어주신 멋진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시고 기뻐하셨던 것처럼 우리 마음도 하나님을 기뻐하는 마음으로 가득해졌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기억하며 예배하기를 즐거워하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복이 세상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사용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배를 잘 드린 우리 친구들 칭찬해요. 오늘 엠키와 떠나는 창조여행 성경학교에서는 4가지 활동을 준비했어요. 즐거운 우리 집 성경학교, 손바닥 그림으로 책 만들기, 또 창조주 하나님을 온몸으로 표현해보기, 마지막으로 재밌게 맛있게 쿡쿡 요리하는 시간까지 이 모든 활동을 잘 마치고 우리 친구들과 엄마 아빠가 얼마나 즐겁고 열심히 했는지 목사님과 다른 친구들에게도 자랑해 주세요. 인증샷 이벤트가 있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여기 아래 주소로 보내주면 선정된 친구들을 위해서는 작은 선물을 준비했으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 주세요. 자, 그럼 우리 활동을 시작하러 출발해 볼까요? 고고고!
모두 알고 있나요? 하나님이 세상 만드신 이야기. 모두 알고 있나요? 그 하나님 이름 창조주 하나님.